안녕하세요. 하루 세 문제로 시험 앞에 당당하자. 오늘은 피타고라스 정리와 도형 일곱번째 시간입니다. 함께 학습할 내용은 일반 삼각형의 높이와 넓이, 직각삼각형의 세변의 길이의 비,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함께 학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반 삼각형의 넓이 구할 때 헤론의 공식. 자, 이 헤론의 공식은 교과 과정의 내용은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알고 있으면 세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이 공식을 활용하면 쉽게 넓이를 구할 수 있기 때문에 소개하는 거니까 참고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세변의 길이를 합했을 때 A와 B와 C 세변의 길이를 합했는 걸 2로 나눈 걸 소문자 S라고 했을 때 루트 안에서 S 곱하기 S-A 곱하기 S-B 곱하기 S-C. 자, 이 값을 우리가 넓이라고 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 공식 좀 이따 우리가 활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직각삼각형의 세변의 길이의 비입니다. 자, 이때 각이 45도, 45도로 주어져 있으면 그러면 이건 직각이니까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렇죠? 그랬을 때에 B가 1대 1대 루트 2가 된다는 겁니다. 이렇게 1대 1대 루트 2. 자, 많이 쓰이는 거니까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90도와 60도와 30도가 주어졌을 때, 자, 30도를 마주보는 변이 가장 짧고 60도를 마주보는 변이 중간, 90도를 마주보는 변이 가장 깁니다. 그렇죠? 변의 길이의 비가 얼마나 되느냐? 1대 루트 3대 2가 된다는 겁니다. 1대 루트 3대 2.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먼저 예제 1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이등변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렇죠? 우리는 넓이를 구하려고 하면 밑변 높이 나누기 2 하면 됩니다. 그래서 밑변은 8이라는 걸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높이만 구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근데 이등변 삼각형은 고맙게도 꼭지점에서 마주보는 변에 수선을 내려주면 밑에 변이 2등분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길이는 4가 되어집니다. 4. 그렇죠? 그랬을 때 우리가 높이를 만약에 우리가 x라고 둔다라고 한다면 그러면은 이 삼각형에서 피타고라스 정리를 사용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4, 4, 16, 4의 제곱 더하기 x의 제곱은 6의 제곱. 자, 이렇게. 그러면은 x제곱은 얼마가 되느냐? 36 마이너스 4, 4, 16. 그래서 x제곱은 20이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럼 x의 값은 루트 20. 자, 20은 4, 5, 20이니까 4는 2로 나오죠. 그렇죠? 그래서 2루트 5가 됩니다. 자, 이게 바로 높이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어떻게 되냐? 넓이를 대문자 S라고 한다면 밑변 8, 높이 X인데 X는 2루트 5, 그 다음에 곱하기 2분의 1. 자, 그래서 이 약분되어지고 나면 우리가 원하는 넓이는 8루트 5가 정답이다. 이렇게 풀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예제 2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은 삼각형 ABC의 넓이를 구하라. 자, 세 변의 길이가 주어졌을 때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헤론의 공식으로도 풀어보고 일반적인 방법으로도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헤론의 공식으로 풀어보겠습니다. 헤론의 공식. 자, 헤론의 공식으로 풀려고 하면 먼저 소문자 S를 구해야 됩니다. 소문자 S는 세 면을 다 합한 다음에 2로 나눠주면 되죠. 그러니까 2분의 13 더하기 14 더하기 15입니다. 그럼 이거는 2분의 29에 13을 더하니까 42가 나오네요. 그렇죠? 그래서 약분하니까 21이 됩니다. 자, 이거를 넓이 S에 넣는데 21 곱하기 그 다음에 21 마이너스 13 곱하기 21 마이너스 14 그 다음 곱하기 21 마이너스 15. 자, 그렇게 하니까 루트 안에서 21 곱하기 21에서 13 빼니까 8입니다. 그렇죠? 8 곱하기 그 다음 21 마이너스 14는 7 곱하기 그 다음에 6. 자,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이건 다시 21은 3 곱하기 7입니다. 그러니까 3 곱하기 7, 7은 뒤에 7이랑 같이 묶어서 7의 제곱으로 바로 표현하겠습니다. 그 다음 8은 2의 세제곱, 그 다음 6은 2 곱하기 3. 자, 그러면 다시 앞에 있는 3과 뒤에 있는 3 묶어서 3의 제곱, 그 다음에 7의 제곱, 그 다음에 2의 4제곱입니다. 그렇죠? 2의 4제곱은 4의 제곱이다. 이렇게 볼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루트 밖으로 다 빼내면 어떻게 되느냐? 3 곱하기 7 곱하기 4가 됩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그래서 계산해보면 84가 우리가 원하는 넓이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일반적인 방법, 헤론의 공식이 아닌 일반적인 방법으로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A라는 점에서 BC에다가 수선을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이 점을 H라고 한다면 삼각형 ABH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그 다음에 삼각형 AHC에서 피타고라스 정리, 이렇게 식을 두 개 세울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미지수 설정을 BH를 X라고 두고 AH를 Y라고 두면 그러면은 CH의 길이는 14-X 이렇게 둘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럼 먼저 삼각형 ABH에서 피타고라스 정리식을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13의 제곱 169입니다. 그렇죠? 그 다음 두 번째, 14-x의 제곱, 그 다음 플러스 y제곱은 15의 제곱 225. 자, 이 두 내용을 가지고 우리가 연립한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식, 두 번째 식으로 구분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식을 먼저 정리를 한번 해보면 14의 제곱 196 마이너스 28x 더하기 x제곱, 그 다음 y제곱은 225. 그럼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얼마입니까? 그렇죠. 169입니다. 1번식에서. 그럼 169 집어넣고 나서 계산을 한번 해보면, 그러면은 넘겨서 그 다음에 각각 넘겨서 써보면 196 그 다음에 플러스 169 그 다음 마이너스 225는 28x. 자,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내용식들을 우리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정리하면 얼마 나옵니까? 그렇죠. 365가 되겠네요. 그렇죠? 365에서 225를 뺍니다. 그러면 얼마 됩니까? 140이 되겠네요. 그렇죠? 자, 140. 그 다음에 28x입니다. 그래서 x의 값이 얼마 나옵니까? 5가 되겠네요. 그렇죠? 자, 그럼 x가 5로 나오면은 피타고라스 정리 자주 나오는 수치 5, 12, 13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y 또한 뭐가 됩니까? 12가 되어집니다. 그럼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되느냐? 넓이는 밑변 14, 높이 12 곱하기 2분의 1. 자, 이렇게 하시면 우리가 원하는 넓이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2 약분하면 7, 12 곱하기 7 하니까 답은 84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은 첫 번째 헤론의 공식을 이용하셔도 좋고, 두 번째 넓이 구하는 일반적인 방식을 쓰셔도 좋습니다. 자, 편하신 대로 활용하시게 하고, 그 다음에 예제 3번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다음 그림에서 BC의 길이를 구하라 이렇게 나왔네요. 그렇죠? 그러면 A가 지금 현재 90도고 그 다음에 각 B의 일부가 45도 나왔습니다. 그럼 D 쪽에 이것 또한 45도가 되겠네요. 그러면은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그럼 B의 비는 1대 1대 루트 2가 됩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이 길이가 5니까 BD의 길이는 그럼 뭐가 됩니까? 그렇죠? 루트 2를 곱하면 되는 거니까 5 루트 2가 되겠네요. 그렇죠? 됐습니까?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삼각형 BCD에서 보면 90도, 60도가 나왔으니까 자연스럽게 이 각은 30도가 나오겠습니다. 그럼 변의 비는 1대 루트 3대 2로 변의 비를 새로 세울 수 있겠네요. 그렇죠? 그럼 BC의 길이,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BC의 길이를 우리가 A라고 둔다라고 하면, 그러면은 BD의 길이와 BC의 길이의 비는 2대 루트 3이 됩니다. 그렇죠? 그럼 B를 세우면 됩니다. 2대 루트 3은 곧 5 루트 2대 A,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그래서 내항은 내항끼리, 외항은 외항끼리 곱하는 겁니다. 그렇죠? 그러면은 2A는 5루트 3이 6이니까 루트 6 이렇게 나오겠네요. 그렇죠? 그럼 A 값은 얼마가 되느냐? 2분의 5루트 6. 자, 이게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정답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자, 이어지는 확인학습을 통해서 지금까지 내용을 다시 한번 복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